내로남불 끝판왕 박진. 웬만하면 이 주제는 안 다루고 넘어가려 했는데 기록해둬야겠어서 진행합니다. 바이든을 날리면이라고 우기고 있는 어떤 사람들 때문에 연일 터지는 대형 이슈들이 묻히고 있는데요. 한 발 떨어져 바라보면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힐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 중에서도 몇 가지 짚어보려 합니다. 박진 장관 해임 건의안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역대 7번째. 박진 장관 해임안이 국회에서 통과되기 전 윤석열 대통령이 쉴드치고 나섭니다. 박 장관은 탁월한 능력을 가졌다. 건강이 걱정될 정도로 국익을 위해 전 세계로 동분서주한다. 어떤 것이 옳고 그른지 국민들께서 자명하게 아시리라 생각한다. 언젠가 들어본 듯한 멘트 아닙니까? 맞습니다. 논문 표절, 만취운전, 갑질 의혹에 자녀 비리 의혹까지. 열거하기도 힘든 한마디로 비리 종합세트 박순애 전 교육부 장관. 더구나 만취운전 재판에서 선고유예를 받아 특혜 재판 아니었냐는 의혹까지 더해지고 있던 상황. 윤 대통령은 인사검증이 부실했던 것이 아니냐는 기자 질문에 전 정권에서 지명된 장관 중에 이렇게 훌륭한 사람 봤냐며 대들었죠. 어디 그뿐입니까? 박순애 장관에게 언론과 야당에 공격받느라 고생했다며 위로까지 했습니다. 대통령의 장관에 대한 애틋한 동지에 여론의 거센 저항에 직면하게 되죠. 그리고 박순애 장관은 사퇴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탁월한 능력을 가졌다는 박진 장관 검증해 봅시다. 인사청문회 때부터 아들의 도박 사이트 의혹으로 크게 문제됐죠. 박진 장관 아들이 캐나다 소재 도박 사이트 운영사 앤서스 그룹에 근무한다는 의혹입니다. 앤서스 그룹이 제출한 자료에도 박진 아들이 운영 부사장으로 근무 중이라 명시되어 있었다고 하네요. 민주당이 불법 도박 사이트라 맹공하자 박진 내정자, 온라인상에서 포커를 하면 게임이냐 도박이냐 묻자 넓게 보면 게임이라 답했군요. 이재명 대표 아들이 온라인으로 도박했다고 그 난리를 쳤던 국힘, 박진 아들은 온라인 도박 사이트 운영사 임원, 이재명 대표 아들은 단순 이용자, 상습 도박이네 뭐네 억지 프레임으로 난리치더니 이거 전형적인 내로남불 아닙니까? 문제의 탁월한 외교 능력 이번에 다 증명되지 않았습니까? 영국에 조문하러 갔는데 핵심인 참배를 안 해놓고 상주 만났다고 우기는 대통령과 국힘, 박진 장관이 외교 책임자 아닙니까? 조문 안 했으면 안 한 거지. 주저리 주저리 억지 변명만 늘어놓는 윤석열 정부.
억지 변명 하나는 끝내주게 탁월합니다. 이번 순방 전 최대 관심사는 한미 정상회담 성사 여부, 곁다리로 한일 정상회담 성사 여부에도 이목이 집중됐습니다. 외교부와 대통령실은 한미 정상회담을 기정사실화했고 한일 정상회담도 개최하기로 했다고 공언했습니다. 특히 한일 정상회담과 관련해서는 일본이 흔쾌히 회담에 동의했다는 식의 정부 관계자 발언까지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일본이 즉각 반응했습니다. 기시다 총리가 한국의 한일 정상회담 관련 발표로 불쾌했다는 겁니다. 흔쾌히와 불쾌하다는 단어 사이에는 꽤나 거리감이 느껴지는데 제가 국어 공부를 잘못했나요? 결과는 초라했고 국민을 부끄럽게 만들었습니다. 한미 정상회담은 성사되기는커녕 윤 대통령은 구글, 오라클 임원까지 초청한 인터넷 기업들과의 만남까지 제끼고 바이든을 뒤쫓아다녔습니다. 그리고 역사에 길이 남을 48조 조우를 했죠. 일본과는 어떻습니까? 일본 대표부가 있는 건물로 굳이 굳이 찾아가 기시다를 만납니다. 한국 언론은 없는 자리에 일본 언론만 진을 치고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회담 후 일본은 의기양양하게 말합니다. 억지로 간담을 했다. 만나줬으니 한국은 일본에 빚을 진 거다. 그리고 바로 그 사건, 단순 실수가 외교적 논란이 되고 급기야 바이든이냐 날리면이냐로 일주일 이상 대한민국 국민들 청력 테스트를 하게 했던 윤석열의 욕설 논란이 더해집니다. 아, 이게 대한민국 외교의 민낯. 대통령 취임 불과 5달 만에 대한민국의 외교가 굴욕과 스토킹으로 점철되어 버렸지만 정부는 책임질 생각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민주당이 외교장관 해임 건의안을 상정 통과시킨 것은 국회의 당연한 책무, 해임안이 통과되자 대통령이 5G급으로 거부권을 행사합니다. 2003년 해임 결의안으로 장관직을 자진 사임했던 김두관 의원, 당시 김두관 장관 해임 결의 이유는 한총련 학생들의 미군 부대 앞 시위였습니다. 정말 웃기지 않습니까? 공교롭게도 당시 국힘의 전신인 한나라당 대변인이 박진이었다는군요. 그는 해임안이 통과되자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의 승리라고 기뻐하며 노무현 대통령이 해임 건의안을 거절하자 헌법 유린이라고 비난한 바 있습니다. 결국 김두관 장관은 자진 사퇴했죠. 박진 장관, 윤석열 대통령의 이번 거부권 행사는 헌법 유린 아닙니까? 이즈음 되고 보면 박진과 국힘, 윤석열 정부 내로남불의 대마왕이라 해도 손색이 없겠습니다. 최민희였습니다.